2025년 11월 3일 월요일 목포선어위판장입니다. 총 오늘 17척 접수되어 있습니다. 유자망 조기배 12척, 중소형 2척, 중소형은 뭐 잡은 게 없죠. 밴댕이하고 민어 몇 마리, 자망 3척은 저기 열기, 불볼락하고 쏨팽이 좀 보여드리고 이쪽 넘어오겠습니다. 어이. 우럭이 있다. 불볼락. 색깔이 좋네. 눈이 초롱초롱 살아있어요. 짤짝, 근데 크기가 너무 적습니다. 오래간만에 우럭 들어왔네. 와, 나 우럭 진짜 오래간만입니다. 우럭 10미, 15미. 그리고 막 참가자미 이제 쭉 막 오네요. 참가자미. 방어. 또 열기를 또 사야 되는데, 열기도 15미에도 짤짤하네. 센치가 몇 센치나 될까? 한 23cm. 머리부터 끝에까지 23cm. 오늘 뭔 일이냐, 김치도.
월요일 날 새로운 마음으로 나와.
그러면서 어제 간단하게 찍고. 나와주세요. 쭉 다 파지갈치입니다. 파지갈치. 5미, 10미, 5자. 그리고 이게 다 파지예요. 쬐까는 파지는 너무, 너무 짤짤해요. 15cm, 16cm, 16. 키로수는 한 19kg 됩니다. 이게 중파. 중파는 보통 크기가 중파는 한 18cm에서 20cm 사이입니다. 보통 제가 구매하고 싶은 단가는 뭐 10,000원이면 좋겠죠. 근데 보통 그것이 안 되니까.
엊그저께는 제가 7만 몇천 원대 뭐 이렇게 산 것 같습니다. 중파지예요, 중파지. 대파지. 요거 142파. 적어졌죠? 142파. 이건 한, 이 약전에 37만원에 샀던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양이 좀 더 있으니까 그 정도 가격 나가겠네요. 보이십니까? 먹고 싶으면 나왔습니까? 소강치는 진짜로 진짜 뜯어먹을 것이 없어요. 뜯어먹을 것이. 여기서 뜯어먹을 것이 없고, 가격 대비 제가 봐서는 중파가 제일 낫습니다. 중파가. 이렇게 참 뜯어진 것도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양이 가끔씩 뜯어져 있는 거고, 전체 양 한 정상품 166 보이시죠? 160은 한 40만원 사고 싶습니다. 40에. 하도 견제 태클이 많이 들어서 그냥 간단간단하게 하겠습니다. 갈치는 지금 유자망도 요즘은 배가 괜찮았으면 많이 괜찮아졌네요. 저는 안강광을 더 좋아합니다. 배 들어있는 게 대파지도 있고 안티파. 유자망들이 아직 안강광들이 바람 때문에 못 나갔습니다. 그래서 뭐 없습니다. 고등어도 선도들이. 그래서 이거 살아있네, 살아있어. 고등어 이쪽이 좀 비싸요. 그래서 저는 잘 구매 안 하는 편이에요. 9만원, 10만원 대고등어 이렇게 나와버리더라고요. 이렇게 저는 잘 안 사는 편이에요. 식당 할 때는 식당에서 쓰는 거예요. 깡치 사이즈. 깡치. 한 10, 깡치가 18cm, 19cm 이렇게 나와요. 마리수는 한 200마리 됩니다. 15kg 기준에. 먹고 이거 선별 조기, 유자망 조기는 다 거의 15kg 내입니다. 밑으로 아니고 15kg 200, 15kg 300 한번 표를 보여줄까요? 이 기준에 총량, 실량, 미수 이렇게 딱 돼 있죠.
180미, 170, 178, 176마리 들어있고, 여기는 목포 판장은 190미라는 것은 없습니다. 이제 깡치가 199마리, 196마리, 기준 한 200마리 기준에서 좀 더 크면 200마리고, 약간, 아니, 좀 잘면 200마리, 좀 크면 199, 196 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알고 계시라는 소리예요. 그냥 다른 것이 없고. 이렇게 40미 갈치 7cm. 여기서 와, 더 그저께 그래도 거의 60만원 넘어가 버리니까 쉽게 못 삽니다. 오늘 전체적으로 지금 경매 전에는 찍은 영상을 올릴 수 있는데 경매하고 있을 때는 영상을 못 찍습니다. 그래서 저기 표가 따로 붙어져 있어요. 그래서 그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금액은 문자로 문의하시면 성실하게 답해 드릴 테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갈치는 이건 다 빠지 갈치예요. 지글지글해요, 지글지글. 창 쪽이 지글지글하다는 소리예요. 갈치 전체가 하는 게 아니고. 오늘은 뭐 특별하게 가져갈게요. 예, 나와 있을까? 그것이 없네. 40, 다 갈치 중파. 오늘 중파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. 중파조기로 다 이렇게 터져 있어요. 이렇게 조금 노란 빛이 가면 얼음 치고 나면 하루 지나면 좀 더 하얘집니다. 이렇게 알고 계세요. 그리고 멸치가 먹은 조기들도 있어요. 그것은 어쩔 수 없어요. 저희들이 사서 보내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상 없으니까 내장 빼고 드시면 됩니다. 나중에 내장 빼는 법을 영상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이것은 올라와 있는데 그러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막 경매 시작을 하려고 하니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속강 있고 명칭은 다 있습니다. 아까 다시 한번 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왜 표를 보여주냐면 여러분들도 명칭을 알아야 다 주문도 할 것이고, 보십시오. 100미, 120, 140, 160, 180, 깡치, 속깡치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. 저기는. 그리고 실량 15.1, 15.2, 15.5 막 이렇게 되어 있죠. 이렇게 딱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쌀쌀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